있으신 거죠?
저는 진짜로 진심으로 언제나 얘기하는 게 제일 좋아하는 색이 검정색이기도 해요.
왜요? 전 물어보고 싶어요.
검정색을 좋아하는 이유는 뭔가 색들의 왕인 느낌이잖아요.
앙.
그 모든 색을 다 모아놓으면 검정색 되는 뭐 그런 느낌 아시죠?
아, 네네.
예, 그래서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서 전 검정색 진짜 좋아하는데.
되게 의미를 방금 짠 것 같네요.
아니에요, 진짜 나 옛날부터 말해서 찾아보세요. <laughs> 찾아보세요.
아, 이렇게 발끈한 거 보니 또 의심이 가네요.
아니 진짜 여러분 지금 빨리 올려줘요. 제가 옛날부터 이것을 얘기했다라고 빨리 올려주세요.
알겠습니다.
예. 파리 거리에서 걸으면서 그 Man in a Movie를 한번 들어보고 싶었어요.
1, 2, 3, 4.
I'm a man in a movie. 너와 눈 맞출 때 한편의 영화 속 주인공처럼 beautiful. 이 순간이 계속되길. 아니면 그 전에
근데 7년의 시간이 전혀 안 느껴지는데요?
그쵸. 이 곡은 계속해서 어딘가에서 들려서 그런지.
네. 아, 좋은 곡들은 역시 오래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니까 명곡입니다.
저 아직도 예뻐서 들어요.
아, 좋습니다.
네, 노아노아도 항상 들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예뻤어는 이제 불러주셨으니까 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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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소절만.
네. 노아, 노아, 노아 웃을 수 있게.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그 음색으로 저희 노래를 불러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아, 그런 뇌로 이 노래를 만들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네, 칭찬을 받았네요.
네.
기분이 좋아요.
약간 음악이 관련된 영화 중에서 어떻게 보면 이야기가 되게 뻔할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음악이 있어서 되게 기억이 되는 영화들의 장르가 좀 나쁘지 않더라고요, 가끔씩은.
그쵸. 예, 아니, 진짜로 그 OST가 주는 힘이 있어요. 예.
완전 있어요, 완전 있어요.
방금 저희 얘기 나왔었던 그 싱, 그 영화도 진짜 저는 너무 재밌게 봤거든요.
네. 그 애니메이션 아닌가요?
예, 예, 예.
맞죠? 헉, 봐야겠어요.
그거 한번 꼭 보시길.
그 고슴도치 약간 닮으신 것 같아요.
제가 고슴도치를 닮았군요.
네.
감사합니다.
K도치.
<laughs> 고슴 K?
네. 고슴 K.
오케이.
고슴 K.
<laughs>
가진 건 없어도 가벼운 만큼 더 빠르게 speed up. 여기까지 오기 오래 걸렸어. Yeah. 어릴 땐 지금쯤이면 난 하고 싶은 건 다 할 줄만 알았지. Yeah. 첫 번째 그때만 내 설렘 그대로 take it, take it 높이 이대로 take it, take it 멀리. 지금 느낌은 Ooh, I'm on Apollo 11.
지친 나를 비추고 있어. Everything is okay. Everything is alright.
스쳐가는 풍경은 언제나 우릴 미소 짓게.
하지만 기다려줬으면 해. I don't know how I feel all day long. 우리의 문제인지 아님 내 문제인지. I don't know how to learn my feeling. 우리의 문제인지 아님 내 문제인지.
오늘도 여러분 덕분에 참 좋은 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오늘 끝곡으로 규현의 마지막 날에를 준비를 했고요. 지금까지 데이식스의 키스 더 라디오, 저는 DJ 영케이였습니다. 오늘도 대나잇 하세요. Good night.